WEARE안산. 네, 오늘은 돌아온 김포 원정 경기인데요. 저희가 지난 이랜드전에서 비기면서 천안 그리고 경남 이랜드전까지 해서 지금 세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고 있어서 매우 좀 허무한 그런 상태를 보내고 있는데, 저희가 경기력 같은 경우는 충분히 좀 잘하고 있어서 막 계속 승리도 할만하고 좋은 경기력이지만은 계속 반복되는 약간 한 번의 그런 집중력 저하들 때문에 아쉽게 이제 계속 승리를 놓치고 있는데, 오늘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부디 달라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가 김포 상대로는 지금 작년에 삼 전 삼 패 그리고 올해 일 로빈 때 패배를 하면서 되게 김포 상대로 많이 힘들고 경기력이 항상 유독 안 풀리는 게 김포 원정인데, 이런 걸 다 따지면 언제 축구를 하고 있겠어요. 저희가 저희 축구를 한다면은 최근 또 뭐 비기고 있고 한 만큼 이 비김을 오늘로써 좀 끊고 가면은 반드시 더 좋은 분위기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저랑 지하철 타고 함께 김포로 가시죠. 네, 이제 여기 마산역에 도착해가지고, 김포는 올해는 제가 학업이랑 이제 계속 유튜브랑 이렇게 하는 게 바쁘다 보니까 올해 김포 경기장은 따로 이렇게 올 정도의 체력이 안 돼서 올해는 온 적이 없는데, 작년 마지막으로 왔을 때가 구월달인가 그때가 마지막 삼로빈 게임이었고, 그리고 그때가 이제 저희가 이관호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 첫 경기. 아무튼 저는 일단 먼저 티켓 부스 가서 티켓을 먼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많다. 저기 푸드트럭 줄부터 해가지고 갑자기 소심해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포 도착. 아, 김포도 생각해보니까 내가 작년에 그 정구장 마지막 수도권 정구장 돌기 십이월, 십일월 달에 한번 왔었구나 여기도. 네, 이제 이렇게 해서 티켓을 샀고 이제 이렇게 또 음료수를 감사히 얻어먹어서 잘 마실 거고, 이제 어저께 앞에 형들 마침 왔네요. 일단 들어가서 좀 도와주고 도와주고 다시 한번 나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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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왔어 거기? 일찍 왔네?
네, 경기장에 들어왔고 한번 걸기 세팅하고
맞나? 방향 일인데?
볼게요. 네네 맞아. 아, 형, 형.
왜? 왜? 벚꽃 맞아요. 힘들래?
지켰어요. 뭐 햇빛 끼치시나요? <laughs> 아, 아.
너 술 먹었냐?
예?
술 냄새 확 난다?
저요?
어. 아, 나도 좀.
한번 나가서 또 한 바퀴 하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아, 여기 아래가, 아래가 훨씬 시원한데? 이렇게 나오고 경기장 다니기 마렵다. 이제 오시는 원정 가면 사실상 그, 그 팀 팬샵 탐방 진짜 고정 약간 그런, 여기 김포 팬샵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넓다 여기.
키링, 키링이고. 김포 지금 우리 선수가 있나? 아, 김민우, 김민우 있다. 김채, 김채훈 있고. 아, 이상민, 이상민도 지금 김포에 있지. 뭐 이런 거 되게 좋아. 아, 이인재도 여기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김, 김포에 지금 저희 선수 네 명이나 있네. 음료, 티셔츠 이런 거 있고 머플러. 약간 되게 이거에 홈 어웨이 지켓 약간 저희랑 색, 색감이 비슷해서 되게 예쁜 것 같네요. 프라다 스폰서가 제일 부럽죠 저희는. 푸드트럭 엄청 많다 김포. 어, 그냥 그렇지. 항상 원 약간 원정팀들의 늪이라고 해야 돼. 여기서 경기하는 팀들은 약간 다 잘 안 풀리는 케이스가 좀 있더라고요. 저희 팀뿐만 아니라 대부분 김포 원정만 오면은 되게 힘든 경기를 하고 와요. 약간 그게 그 팀 분위기가 어떻든 간에 상관없이 그냥 좀 여기 오면 다들 힘들어 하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그 힘듦을 깰 수 있냐 없냐가 너무 중요하고, 여기 김포 원정 마지막 승리가 아마 저희가 재작년에 김범수 선수의 골로 일 대 영을 승리할 때 그때 구 연패인가? 그 깼을 때 이후에 한 번도 승리했던 기억이 없는데 오늘은 좀 여기서 승리하는 기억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골키퍼들이다, 골키퍼들. <laughs> 진짜 김종혁이에요?
네.
오늘 어떻게 것 같아요?
아 근데 난 진짜 오늘 제발 이겼으면 좋겠어.
있을까요? 네.
나 원정 와서 좋은 기억이 한 번도 없어. 너 울었잖아.
<laughs>
나 소리 질러도 돼?
왜 지르시는 거예요?
최선제야.
<laughs> 아.
안산 화이팅! 어, 누나들을 데리고 왔어야지 영보이.
영보 이 누나들. <laughs> 누나 누나 그 일하느라 바빠서요. <laughs> 어, 누나 약간 외모 품 미쳤는데요?
진짜?
네.
너 내 다시 보기 봤는데 안 예쁘면 죽여.
아, 근데 카메라가 누나 못 담잖아요.
카메라가 못생겼으면 실물도 못생긴 거야.
누나 약간 실물파예요. 이런 카메라 안 돼요.
아, 카메라 개 못생겼다?
예.
어?
<laughs> 어, 영호다.
진짜. 구라치지 마.
맞아, 구라예요.
영호 아직 시흥이라 그랬어.
<laughs> 아, 그래요? 어, 걸어가면서 나갈 게 하나도 없어 보이네. <laughs> 마산 김포 에프씨. 누나 누나 언제 와요? 오, 계세요. 예. 예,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이따 봬요. 누나 왜 화장실 갔다 안 오셔? 진짜 도망쳤나? 동생 동생 기다리는 누나. 동생밖에 모르는.
안녕하세요. 저는 영보이 첫째 누나인데요. 오늘 경기 너무 기대되고 이기길 바라겠습니다. 안산 파이팅! 축전 선수들. <laughs> 영보이 밸런스 게임 첫째 누나 대 둘째 누나.
가고
하나, 둘, 셋.
컷! 몰래 카메라. 이상 이상 되나?
네, 여기 유인할게. 너가 이렇게 놀릴게요. 네, 어, 인사하세요.
아, 몰래카메라 실패. 드디어 완전체 된 누나들. 누나 안 챙겨도 돼요, 형님. 아.
비 온다. 개무거워 이 우산. 파라솔. 근데 미안한데 나 홈, 원, 키퍼, 원정. 그리고 그 성호가 오늘 회색 이거 입었어.
어, 그렇게 해서 저희 예, 한번 유니폼 공개 마냥 다 같이 예, 마테스 활동명이잖아.
어, 올해 미아테, 미아테스예요.
활동명 마테스.
활동명 미아테스.
아!
아 미안해. 어, 뭐야?
이거 너무 일부러 지금.
안 찍었어?
아, 나 진짜 누나한테 착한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동생 다 챙겨주시고.
아니 안 챙겼다니까.
<laughs>
아까부터 내 말 싹 다 자르고.
예? 예?
아 들어줘. 원투데이도 아니고.
<laughs> 그게 근데 그게 악랄 부리면서까지 하셔야 돼.
아니 나도 유니폼 입고 저기 걷고 싶은데 나만 너무 학고.
Wow wow wow.
어? 이 배터리색 내 옷색. 어, 경순이다.
뭐 머리 잘랐어? 오, 멋있어졌어 이거. 잘 지냈어?
가오 부리지 마.
예? 잘 지냈어 거울. 뭐 비... <laughs> 딱, 딱 여기, 여기 정도였다.
영보이 누나들을 데리고 왔어요.
<laughs>
아 왜 혼자 왔노? <laughs>
누나 이, 이, 일하시느라요.
아 이거 또 견제하느라.
<laughs>
<laughs> 너 많이 봤니 영상?
어, 뭐야? 돼요.
미담 미담. 박스 사다 주는 여자.
<laughs>
야, 언니 왜 남의 가방 뒤져?
이거 제, 누나 왜 제 가방 뒤지고 있어요?
미담 미담 투.
채워.
아 감사합니다.
아, 이럴 때 한번 이겨줘야 되는데 슬슬. 아,
오늘은 포기해.
오늘 오늘 하루 쉬어요. 안산! 아! 여, 이거 연, 연습한 거야? 오, 잘한다.
네가 배웠, 배웠어.
잘, 잘하네요. 오, 놀랬어요.
어, 에게 배웠어.
여, 여기서 하면 여, 여기서 하면 좀 뻘쭘하니까 나 집 가서 연습해봐야겠다. <laughs> 유니폼 쇼 한번 할까 저희?
뭐야 니 마킹 손준석이야?
예, 저 어웨이 어웨이잖아요. 오케이, 어, 어웨이. 다 나오나?
경순이 뭐임? <laughs> 귀여운데?
비 맞는 거 좋아요? 그칠 거야.
아니, 저 우산인데 쓰, 쓰실래요?
이거라도 도움 드려야지.
어, 새 거거든요.
와.
한 번도 안 뛰었어요. 한 번. 아, 그래요?
제거 어때요? 제거 어때요? 제거 진짜 커요 이거.
베리 크마 볼케니션. 오늘의 선발 라인업. 제페르손 라파는 그대로 선발. 오, 라파랑 손주석이 같이 선발인 경우는 시즌 초에 한 경기 두 경기 제외, 제외하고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 작년에
조금 라인업의 변화가 크다. 요즘에 워낙 경기력이 안 풀리다 보니까 이것저것 감독님이 좀 많이 돌아가면서 테스트를 하는 것 같고. 네? 저, 저 일단 해요?
볼 수 있긴 한데.
아, 그래요? 비가 지금 갑자기 많이 온다. 와.
어? 왔어? 어떻게 왔어?
저희 지하철 타고 왔어요.
지하철 타고? 누가 누가 왔어? 승환이 형인가?
네. 어, 더 많이 온다.
어, 어 쏟아진다 갑자기. 영아 우산 우산 써. 새, 새 우산 써봐 같이. <laughs>
승환이 형 불러볼까요? 승환이 형이 형한테 인사를 해야지.
영호 영호 왜 이렇게 꼰대 됐어? 어이.
뭐야? 몇 대면? 어, 오늘 오랜만에 왔잖아. 일 대 일. 아!
가지 마.
<laughs>
가지 마세요.
야, 거기 만차래.
아, 차 때문에. 어. 저희도 한번 가볍게 다 같이 응원가 하나 불러봅시다. 어, 나의 안산 그리너스. 어,
여보가 여기 만 명 되냐? 수영이 너? 안 되지. 한 팔천 명 정도 되지.
박진우가 누구지? 박진우가 누구지? 안산 그리너스! 안산 그리너스! 아, 이상민 오늘 나오네. 아, 오세요? 아, 아, 오셨네요. 아, 일단
이제 있다.
다시 제자리로 와서 아, 뒤에서 열심히 응원해볼게요. 선, 선수 라인업, 라인업 콜해요?
저희 선수콜 하겠습니다. 조지훈!
조지훈!
라파!
라파!
제페르손!
제페르손! 오! 형, 형 베르도로 막아주세요.
어.
오케이, 오.
홈 원정 하나씩.
오. 안산!
일 차 목표는 오늘 우리 부상자 안 생기는 거야.
저번에 우리 범수 다쳤지.
슈퍼 세이브!
이승민 슈퍼 세이브! 어, 세이브! 어, 세이브! 안전 키고 카메라 끊겼어, 카메라 끊겼어. 우리는 가진 거 비록 적어도 손에서 안 잡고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게. 야! 끝내 이기리라. 무섭다 무서워. 분위기 뺏기면 안 돼. 분위기 이런 거 여기서 밀리면 안 돼 우리가. 비, 비, 아, 비 안 오니까 다시 너무 습해져서 더워요. 진짜 오늘 많이 왔다. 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좋아. 안산 그만 비기자. 비기는 거 끊고 김포 상대로 연패 끊고.
그래, 딱딱딱딱딱딱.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안산 위에 부른다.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왜? 왜? 옵사야 옵사 옵사 기다려 옵사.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니 어 뭐해 질어 뭐 지를 거 없잖아. 왜? 어 피케야 이게 왜? 아 진짜로. 그냥 개잘 쳤다. 너는 내게 그렇지 쉽게 말릴 수가 없는 너를 향한 내 사랑. 일곱 번 넘어서도 다섯 번 일어서도 너와 함께라면 아, 나 너무 일, 일찍 먹힌 게 타격이 좀 커요.
역전 가능해.
심판 억까 이겨냅니다 우리. 많이 열받지만 어쩔 수 없잖아. 해야 돼 우리 결국. 심판이랑 우리 싸워서 어떻게 이겨. 심판 공, 공식적인 자리에서 깔 수도 없는 사람인데 공식적인 자리에서 깠다 하면 벌금 벌금 처리고 제도가 바뀌어야 돼. 사랑스러운 그리너스 늑대들이여 안산에서 뛰는 영보이가 아니라 그러면서 일본의 무시할 때 너무 이거냐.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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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안산의 소리 울려 퍼져라 끝까지. 오늘 오늘 쉽지 않은 경기 될 것 같아요. 전반에 지금 계속 밀리고 골 먹힌 것도 크고. 더 더. 아! 오야. 오늘 너무 안 풀린데. 아. 맞아 맞아. 아. <laughs> 김우빈, 서명식. 지금 심정.
진짜 저 이제 곧 가야 되는데 개빡치게 하지 마요. 더럽게 플레이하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 아, 오늘 지면 다음 주 인천인데 어떻게 하려고. <laughs> 미치겠네 진짜. 와. 오, 손준석 형.
야, 나 이거 그려주면 안 돼. 내가 마킹 없긴 한데.
아, 써드릴게요. 승리를 원해. 아니, 루이스보다 진짜 팔 번 지자오마가 더 잘한 것 같아. 뒤에 뒤에 잡아야 돼. 뒤를 못 잡으니까 계속 놓치잖아요. 그리노스 알레레 그리노스 알레 그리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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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전반에 그냥 반코트 게임 하고 있잖아요. 많이 주는 만큼 하나 해보자. 하나만 넣고 전반 끝내보자. 아, 우리 할 수 있잖아. 이렇게 하나 넣으면 되잖아. 제페르소.
데뷔골 데뷔골! 아, 용병대 드디어 좀 터지네. 용병대. 헐, 에이, 좋아지. 예, 지금 오늘 전반전 끝났고 전반 십삼 분쯤에 이제 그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어쩔 수 없이 루이스한테 골 먹히면서 전반 내내 계속 밀렸던 경기력에서 결국에 전반전 추가 시간 그래서 사 분 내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극적으로 동점골 넣으면서 이제 전반전 일 대 일로 끝나는데 승점 일 점 일 점이 소중한 것보다는 승점 삼 점이 소중하대요. 워낙 아래 지금 승점 간격이 촘촘하다 보니까 승점 이럴 때 못 챙기면 저희 다음 주 또 인천 어려운 상대예요. 분명히 여기 김포 원정에 잡고 가야지 더 좋은 분위기 타고 다음 인천전 때도 기적이라도 받아볼 수 있게 후반전 충분히 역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골 넣었던 그 기세 그대로 잘 가져가서 후반전에 저희 역전해봅시다 진짜. 아, 사라이바 라파 쉽지 않을 때 더 끈끈하게 뭉쳐서 이겨내봅시다. 전반전 밀린 만큼 후반전에 오히려 저희가 더 밀어붙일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바로 축구잖아요. 후반전 킥아웃. 뭐 킥오프했는데 왜 이렇게 허전하지? 사이드에 집중해라 사이드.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안산을 위해 노래를 간절한 마음 안산 위해 부른다. 후반이 전반보다 확실히 좋아지긴 했다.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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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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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앞에 잔디 안 좋아요. 아유 잔디 어떻게 해봐! 예! 잔디 안 좋으니까 얘네도 실수하는 거야. 어. 에이! 늑대들이여 안산에서 뛰는 용기가 아느냐 몸치 먹고 밤새면서 일궈낸 도시 무시할 자 누구이더냐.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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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안산 위한 노래소리 울려 퍼져라 서울부터 세종까지. 제페르손 딱 두 골만 더. <laughs> 해트트릭 하자. 어. 할 수 있어. 안산. 아, 분위기 잡아야 돼. 우리가 다시 잡아야 돼. 우리 거 해야 돼. 우리 거. 빨리 뛰어. 에 진짜. 아 진짜 몇 번째야 진짜. 적당히 잡아야지. 아 진짜로.
진짜 우리가 사라이바 견제 너무 심해. 진짜 몇 번째 하는 거야. 안산의 승리해, 안산을 위대해. 그대가 힘들 때 우리가 함께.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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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아!
에구
에두
배수민
배수민. 라파 빼고 용병 다 뛰고 있네. 근데 진짜 느끼는 게 사라이바 볼 잘 찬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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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고. 아! 아, 화성은 이기고 있으면 우리 더 이겨야 되는데, 아, 씨. 아, 안 풀린다, 진짜. 박정우랑 누구 준비해야 돼? 박정우랑 류승완이네.
류승완!
류승완!
김우빈!
김우빈!
박정우!
박정우!
송태성!
송태성! 박정우는 공격이 아닌 풀백을 쓰네요, 그냥. 아, 진짜로, 아. 야, 이게 왜 옐로우야, 레드지? 경고로만 몇 개를 넘어가는 거야, 진짜. 자꾸 옐로우 주니까 얘네가 더 같이 자잖아.
정신 차려! 심판!
정신 차려, 심판! 와! 라라라라라라라. 나의 안산. 라라라라라라라. 어, 그리나, 그리나. 아! 뚜뚜뚜뚜. 후반 추가 시간 사 분.
하나, 둘, 셋, 넷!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와, 뒷발 개지렸다. 예! 아. 와! 이승민! 와, 이승민! 아예 브이알의 장신이냐 진짜. 와. 잠깐 잠깐. 이거 끝낸다고? 정신 차려 심판! 어, 오늘 진짜 잘 싸우는데 이게 경기력이네. 또 이렇게 비기냐. 또 사연무야 사연무. 아 진짜로. 아. 전반전에 그거 삐껴줘놓고 이걸 왜 안 주는데. 우리 다음에 인천이야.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잘 싸웠어. 잘했어 진짜. 제페르소. 참 아쉽고 심판 판정 겁나 열받아요. 엄청 열받지만은 결국에 저렇게 끝내서 말한다고 뭐 바뀌지도 않고 결과는 이 대 이로 끝난 거고 마지막 브이 안 본 것도 솔직히 다 아쉽지만은 여기서 더 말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네 경기에서 저희는 무승부를 거두면서 십이 점짜리 경기를 결국 또 사 점으로 이렇게 끝내버렸고, 아 솔직히 이제 저희는 이대로 다음 주 인천 원정 가는데 인천도 지금 막 무슨 파이어 글쎄로 이제 쭉쭉 올라가고 있는 팀인데 그런 인천도 저번에 전남한테 한번 발목 잡혔잖아요. 저희도 다음 주에 가서 못할 거 없잖아요. 저희 다음 주에 가서 인천 홈에서 인천 발목 한번 잡고 기쁘게 거기서 또 랄랄라 한번 해봅시다. 저희 또 잘 쉬고 다음 주 인천 원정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은 김포 원정 오늘은 여기서 끝! 안녕. 와, 이상민 이제 오네요? 이상민 고생했다 고생했다. 이상민 고생했어. 쉽게 말할 수 없는.